혈당이 얼마큼 오를까? 혈당 팩트체크 채널 당탈출입니다. 오늘의 음식은 또 뭘까요? 오늘의 음식은 바로 레몬! 벌써 냄새부터 이 시큼하고 상큼한 레몬입니다. 공복에 레몬수를 먹으면 좋다고 또 인터넷에 글이 그렇게 많습니다. 다이어트에 좋다, 당뇨에 좋다, 피부질환에 좋다, 좋다 좋다 좋다, 아싸리 좋아. 근데 또 제가 댓글을 확인해봤는데 또 나는 효과를 못 봤다, 이거 별로 효과 효능이 없다 라는 것들이 많아요. 근데 제가 또 누굽니까? 공복에 레몬수를 먹는 게 정말로 혈당에 도움이 되는지 제가 한번 요번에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요 레몬을 물에 타서 공복에 먹어 마셔보고 일주일 동안 혈당 변화를 한번 측정해보려고 합니다. 놀랍지 않습니까? 다들 좋다고만 하지 직접 실험을 해보는 유튜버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? 바로 레몬이 왜 좋냐면은 일단 혈당 지수가 낮다. 혈당 지수가 매우 낮은 식품으로 공복에 마시는 레몬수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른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급상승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혈당 지수, 지아이죠. 지아이가 낮은 식품 중에 하나고, 펙틴, 혈당의 흡수를 천천히 오르게 해준다고 해요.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. 특히 펙틴은 장에서 포도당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줘가지고 인슐린의 부담을 덜하게 해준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이 레몬 하면 또 뭡니까? 비타민C. 이 레몬에 함유된 성분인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, 인슐린 저항을 개선하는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인슐린 저항성은 체내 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지 않아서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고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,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세포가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도록 혈당 조절을 원활하게 한다고 합니다. 뭐 이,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거 완전히 뭐, 뭐 혈당에 완전 좋은 거지 않습니까? 그리고 뭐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피부가 더 맑게 되고, 그다음에 뭐 다이어트에 좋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공복에 요거를 마고 먹어보고 과연 혈당에 도움이 되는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 개만 먹을게요. 음, 신네. 상큼하고 맛있어. 물 말고 탄산수에다가 탄산 레몬을 먹겠습니다.